네, 유성인입니다. 오늘은 추리왕이
이
나 형 탈락인데.
되어라 라는 게임을 하고 싶습니다.
때려 죽이고 싶다.
형 아까 뭐 했냐고.
하고 있습니다.
어? 아니, 내 지금 알았어.
봐봐요. 얼굴 공개 안 합니다. 얼굴 공개 안 해요. 근데요, 저는 이미 죽였습니다.
됐어요.
저가요, 뭐라 했냐면 복싱 선수가 주차장에서 그 뭐냐 망치로 죽였다 했는데 틀렸대요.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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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 추리하는 게임이고요.
아, 조용히 해, 조용히.
네, 추리하는 게임. 이게 확대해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그러면 아까 형은 뭐 했어?
생각하는 사람들
해.
극장 갈 때 뭐 했어?
아, 지금
상의하고 있죠.
이따 알려줄게.
저 팀을 리더 친척형
여기 이거 아무 말도 하지 마. 얘기만 해.
지금 가리고 있습니다. 이거 저희가 카드 있는 거 공개할게요.
극장에서 했던 거 뭐냐?
공개 공개. 그리고 님 카드도 저한테 보여주세요.
아, 이따 알려줄게. 이따. 좀 이따.
저 방송인이에요.
자리 꺼지세요.
<laughs> 에이. 네, 저희 카드를 공개했습니다.
왜 안 보여줘, 형.
아니, 뭔데? 근데 뭐 하는데?
자,
찍고 있는 게 형 내 거, 얘 탈락해서 형 내 것도 보여.
안 돼, 네가 핸드폰을 이렇게 보고 있을지 어떻게 알아?
어떻게 봐? <laughs> 이 장애인은 뭐야?
그리고요, 용의자가 있습니다.
아, 나, 야, 6 나왔거든. 기다려.
용의자.
기다려. 6 나왔거든?
용의자 이렇게 많습니다. 용의자는 용의자 많아요.
자, 옮긴다. 주차장에서
오!
확대.
기다려.
갑자기 벙어리래.
오.
주차장에서 카지노 사장이
네, 주차장에서 칸지노 주차장에서
아니다. 주차장에서 여기자가
여기자가
화분으로 죽였어.
화분으로 죽였대요.
틀렸어, 임마.
틀렸다고 하면 맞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 알고 계세요.
빨리 말해.
<laughs> 살았어.
개쩔었다 이 새끼야.
화분 공개했습니다.
화분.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유리해진 겁니다. 아, 예.
아, 그냥 조용히 하고 있어. 아무 말도 하지 마.
추리왕이 되어라! 광고 보고 오시겠습니다. 아유, 오늘 양치질 좀 할까?
자, 이 새끼.
그래, 오늘 무슨 양치를 할까?
아, 했냐?
성현이 양치질 감사합니다. 네, 광고 보고 오셨습니다. 네, 지금 계속 진행 중인데요.
너 지랄하지 맙시다.
네, 진행하지 말래요. 기다립시다, 조금.
호텔.
야야야, 우리 말, 저희 팀 말.
자, 기다려, 기다려. 야, 빨리 말을 해, 멍청한 놈아.
저가 제 1대
나 한다, 나 한다.
나 하자.
추리왕은 유종빈 씨.
호텔에서
어.
<laughs> 저는 제 2대고요.
프로게이머가 화분을 죽였어.
그리고 이 형은 꼴등, 이 형도 꼴등.
지랄 마.
꼴등은 아니지.
아, 뭐 찍냐 근데?
어? 형!
영상.
공동상금. 어?
뭐라고 뭐라고?
어디 갔어?
우리 고양이 그거.
호텔에서 <laughs> 프로게이머가 화분으로 죽였어.
호텔에서 프로게이머가
빨리 말해.
잘 안 보이나요? 좀 확대 안 해드릴게요, 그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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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던지라는 걸 던져.
자, 프로게이머가 못생겼죠? 네.
기다려, 기다려.
화분으로 주겠다고?
<laughs>
첫 번째 영화관 할 때 뭐 했냐고.
됐어.
영화관네, 영화관 보여드렸습니다.
아야, 극장 갈 때 뭐 했냐고. 뭐랑 뭐 했냐고.
예, 왜요?
내가 지금 하나.
<laughs> 바보입니다. 예, 바보예요. 그 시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자자.
화분. 저희 카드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까
둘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왜?
형 입에 갈아엎자. 다시 하자.
왜?
방금 전에
응시.
뭔 또라이 같은 소리야.
잠시만요.
어쩌라고?
근데 여기서 내가 뭐라고 말하네.
꺼져. 꺼져. 어쨌든 꺼져. 야, 어때 꺼져.
아, 졌어.
졌어? 그, 야, 일단은
아니, 안 졌어. 추리왕은
야, 그거 지랄만 거다.
형의 추량 도전!
그거.
추량 도전! 우리 목숨을 걸고 해!
야, 지면 10개 받는 거야.
형!
꼴찌 10개 맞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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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꼴찌 딱 봐 10개.
아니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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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힌트!
극장에서 여기다가 바나나 껍질로 죽였어.
빵! 형,
아, 잘, 아, 올 소리 아주 많이 낚인다.
빵빵이야 빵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범인은
기다려. 복싱 선수 맞아.
복싱 선수에다가 주차장에서 권총으로
주차 아싸, 야, 나 두 개 맞. 머리 나.
죽였습니다. 지랄 까고 있는 주차장인데 아니!